안녕하세요. 저 일을 열심히 해서 회사에서 차를 한 대 뽑아줬습니다. 완전 새 차예요, 새 차. 그래서 이 새 차를 타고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 칼국수를 먹으러 왔거든요. 의정부에 맛있는 칼국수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의정부까지 왔는데, 밀곳이라고 원래 양주에 본점이 있는데 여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체인점을 냈나봐요. 여기입니다. 밀곳 칼국수 손만두. 만두전골하고 칼국수 파는 데예요. 주차 공간도 되게 넓죠, 여러분? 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주차 등록하는 데도 있고, 음, 여기가 이제 예, 주방. 그리고 셀프바도 이렇게 되어 있고, 단무지랑 김치 이렇게 추가해서 먹을 수 있고, 또 유아용 포크, 뭐 수저 이런 것도 다 준비되어 있고, 밥까지 먹을 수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칼국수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칼국수 집에 왔으면 칼국수를 먹어야죠. 만두 반반. 전골은 아직 메뉴판에 없어서 제가 따로 시켰어요. 일단은 칼국수 집에 왔으면 김치부터 먹어보는 게 철칙입니다. 음, 어, 김치 내 스타일인데? 음, 약간 마늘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마늘 맛이 입안에 가득해요. 아주. 김치가 맛있으면 칼국수도 맛있다. 감사합니다. 와, 사골 국물, 만두. 이게 만두 전골. 만두 전골. 와, 야채에서 이게 만두. 어, 근데 얘보다 얘가 더 커. 얘도 한 이만한데 얘는 제 손보다 커요. 주먹보다. 그리고 칼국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칼국수. 칼국수는 뿌니까 칼국수 먼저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아, 이거 사골 국물이라서 미쳤네 그냥. 음. 오? 할머니 뼈국 같아 이거. 너무 맛있어. 일단 시장에서 먹는 그런 칼국수 맛은 아니고 사골이 더 깔끔하고 되게 맛있다. 자, 일단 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만두 속이 꽉 찼어. 만두를 음, 아유, 만두 맛있네. 만두를 직접 손으로 이모님이 다 빚으셔요. 정성이 미쳤어. 만두 맛있어. 전골은 이 야채 육수가 잘 우러나오게끔 야채를 밑으로 넣어야 채소에 물이 나오면서 더 맛있어집니다. 채즙이라고 하죠. 조금 살살 끓여놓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만두도 한번. 만두는 아까 고기만두 먹었으니까 김치만두로. 음, 음, 음. 만두 전골 거의 다 익었어. 미치겠어. 자, 만두 전골 타임. 와, 만두가 진짜 겁나 커. 이거 뭐야 이거. 제 만두입니다. <laughs> 오, 국물 흘릴 뻔. 우와, 이거 뭐야? 헛거가. 음. 요즘 춥잖아요. 지금 몇 도야? 오 도야, 오 도. 오늘은 좀 따뜻하네. 저는 진짜 추우면은 칼국수 생각이 더 나거든요. 이게 추울 때 칼국수 이 따뜻한 거 이제 이거 먹으면은 식도에 따뜻한 거, 아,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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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나 더워. 더워 더워. 어, 맞아. 제가 아까 식, 식초 시켰죠. 이 아까 식초를 조금 부어요. 싸. 어, 아깐 겉절이로 먹었고 지금은 신김치로 먹을 수 있다. 칼국수 먹을 때 꿀팁. 이야, 이거 맛있겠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거야. 음, 진짜 맛있다. 근데 근데 이게 주의해야 될 점, 맛있는 김치에 해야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김치만두입니다. 김치만두. 싸싸싸. 음, 아까 시킨 이, 이 만두랑 또 달라요. 전골 육수가 맵어서 진짜 맛있어요. 고기만두도 맛있는데 여기 김치만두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배부른데 이 집에 가면 생각날 것 같아서 질릴 때까지 먹어요.
배는 어차피 꺼져요. 그냥 먹고 싶을 때 팍팍 먹어놔야 된다고 생각해. 난 혼자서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칼국수 다 먹었지. 만두 이거 하나 남았지. 이거는 나 집에 가져가서 먹을 거고. 어 그리고 하나 꿀팁을 드릴게요. 만두 먹을 때 배부르잖아요? 만두 속이랑 만두피를 분리해요. 그 다음에 만두피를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만두 속을 이빠이 넣어. 만두피 올리고 만두 속 올리고. 음, 이게 딱 만두 먹고 상큼한 김치 먹으면 리셋. 오늘 의정부에 있는 밀곳 의정부점 왔는데 제 one pick 칼국수가 이 면이 아무래도 직접 뽑은 면이다 보니까 이게 제 혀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제 one pick은 칼국수. 칼국수 추천. 일단 칼국수 무조건 오시면 드셔야 돼요. 왜냐면 김치가 맛있어. 김치. 그리고 만두도 다 고기 뭐 속 다 꽉 차는데 일단 전골 만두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일단 커. 일단 이거 너무 맛있어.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제가 포장했어요. 포장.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포장하면은 이렇게 김치, 고명, 면, 여기 육수, 그리고 만두. 어, 만두 하나하나씩 포장해주네. 와, 센스, 센스 최고. 바이바이.